서울 성동구에서 코로나십구 서른두 번째 확진자가 추가 확인됐습니다. 정원오 성동구청장은 이날 페이스북에서 성동구 사근동 한 아파트에 거주하는 이모 씨가 코로나십구 확진 판정을 받고 국가지정병원으로 이송되었다고 밝혔습니다. 이에 따라 성동구는 구청사와 동주민센터를 제외한 체육시설, 도서관, 복지관, 어린이집 등 공공시설을 임시 휴관하기로 했습니다. 방역당국은 한양대병원에 환자 접촉 의료진 격리, 방역소독 등 조치를 취했습니다. 또한 정 구청장은 질병관리본부의 즉각 대응팀의 역학조사에 협조해 감염 위험성이 있는 증상 발현 이후에 동선을 정확하고 신속하게 최대한 공개할 예정이라고 설명했습니다. 성동구는 지역 내 감염 확산을 막고자 최선을 다하고 있다며 외출을 자제해 주시고 외출 시에 마스크 착용, 손 씻기 등 개인 위생 청결에 적극 협조해 주시기 바란다고 말했습니다. 지금까지 바른언론 국민의소리티비 이지윤 기자였습니다.